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입니다. 이민성에서 새로 immigration pilot 프로그램이 발표가 돼서 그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Agri-Food Immigration Pilot이에요. 이제 내용을 좀 보면 particularly in meat processing and mushroom production 이라고 그냥 콕 집어가지고 정육업이랑 mushroom 버섯이죠. 버섯 재배랑 뭐 이런 거에 관련된 이민자들을 뽑겠다라는 거예요. 이제 근데 이 보다 보면 이건 여기서는 이제 New Pathway to Permanent Residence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The pilot will seek to attract experienced non-seasonal workers who can economically establish in Canada. 그러니까 seasonal이 아니에요. 이제 잠깐 하다가 끝나는 게 아니고 ongoing labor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험을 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예, 경험을 어느 정도 이제 가지고 계속 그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이제 immigration을 하고 나서 만약에 지역을 옮기고 뭐 직장을 바꾸게끔 되면 그러면은 또 이 섹터의 인력이 또 부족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죠. 인구는 늘었는데 골고루 분포를 시키고 싶은 게 정부가 원하는 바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retail butcher, industrial butcher, food processing laborers, Food processing labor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harvesting laborers, general farm worker, farm supervisor, and specialized livestock workers. Livestock workers가 뭔지 몰라가지고 좀 찾아봤는데 이제 축산업이더라고요. 축산업. 양계장이라든지 뭐 소를 키운다라든지 뭐 이런 거를 livestock이라고 하더라고요. Eligible occupation을 보면 이 meat processing, retail butcher, 뭐 이 앞전에도 설명을 드렸죠. Harvesting labor인데 Year round mushroom production이랑 greenhouse crop production이에요. 이런 곳은 뭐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뭐 1년 내내 일을 할 수가 있는 모양이에요. 이 year round라고 되어 있죠. General farm worker for year round. 그러니까 1년 내내 고정적으로 이쪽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걸 원한다. Livestock raising 이 파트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리고 candidate must have거든요. 이제 이민 신청을 할 때 조건이 어떻게 되나 이걸 보면 뭐 12 months of full-time non-seasonal Canadian work experience 라고 되어 있죠. In temporary position worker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러니까 취업 비자를 받고 1년 동안 일을 하는 조건이에요. 이 분야에서, 이 앞전에 설명을 드린 분야에서 1년 동안 일을 하는 조건이고, 그리고 CLB로 레벨 4, IELTS로 레벨 4를 요구를 하고요. Education at High School Level or Greater, 캐나다 이, Canadian Equivalency라고 되어 있죠. 만약에 한국에서 high school을 졸업을 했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대학을 졸업을 했으면 당연히 되는 거고요. 그게 어느 과든 뭐 그런 거에 상관이 없이 고등학교 졸업 이상자를 요구를 하는 거고, 한국에서의 학력은 이쪽에서 변환이 가능해요. 뭐 어떤 절차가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시험을 뭐 다시 봐야 되나 어쩌나 뭐 그런 거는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변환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Indeterminate job offer for full-time non-seasonal work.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job offer 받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above the prevailing wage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시급을 너무 터무니없게만 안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좀 형평성이 있게 이제 너무 낮게만 안 받으면 뭐 큰 문제가 없는 거죠. 시급이 낮으면 job offer를 쉽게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너무 낮게 주게끔 되면 Canadian들이랑 경쟁을 해서 경쟁력이 너무 높아지는 거니까.
뭐 그러고 나서 계속 그 영주권을 받고 나서 그쪽에서 계속 일을 할 리도 없고. This pilot will be available in early 2020. 이거 약간씩 뭐 변경되거나 이렇게 약간 뒤로 미뤄지거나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이제 2020년 그 초반부터 이제 실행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이제 그 전에 조건을 채웠으면 그럼 이때부터 만약에 이제 오픈을 하면 그럼 그때 이제 바로 넣으면은 되는 거죠. 사실 미리 시작하는 게 훨씬, 훨씬 더 좋아요. 그 이제 이거를 알고 나서 바로 시작을 해서 그 이제 그러면 경쟁자들이 많이 없거든요. 그 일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면 뭐 다른 조건들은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닌 것 같고, 그냥 1년 동안 일을 한 거, 뭐 이거면은 뭐 충분한 것 같아요. 이거는 meat processing employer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2-year Labor Market Impact Assessment LMIA예요. LMIA를 이슈를 한다는 거예요. 2년 2년짜리 LMIA를 그 meat processor employer한테 준다라는 건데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는 meat processor인 거죠. 그러니까 조금 이제 큼직큼직한 이쪽 업계에 좀 큼직큼직한 회사들은 그 LMIA를 갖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 이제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는 조금 이제 찾아봐야 되겠죠. 5월이 있는데 Other existing pathways to permanent resident for temporary position workers in the same occupation and industries that are eligible for the pilot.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 말고 뭐 다른 프로그램으로도 뭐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좀 매끈하게 해석이 좀 잘 안 되네요. 아, 그러니까 다른 프로그램을 하고 있던 same occupation 그 이제 meat processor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 다른 프로그램을 하던 사람들도 이 파일럿을 지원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Meat processor will be required to outline 이거는 이 사람들이 이 permanent 그 이 취업자들이 permanent 그 PR을 받는데 permanent resident가 되는데 이제 도움을 주어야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쉽게 이야기해서 그 union들 같은 경우에 union이 되어 있는 그 노조예요. 노조. 노조가 있는 그 업체는 이거를 letter를 이 사람을 지원을 한다라는 letter를 조금 이제 써줘야 되는 거고, 이런 노조 가입되어 있으면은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 이제 취업비자 상태에서 뭐 노조가 가입이 될지 안 될지는 뭐 그거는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뭐 인원이 정말 없으면은 뭐 가입을 시켜줄 수도 있겠죠. 뭐 이 다음 내용들은 뭐 별로 그렇게 엄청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은 아니라서 뭐 필요한 분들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정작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위에 있는 사항들인 거죠. 이 employer한테 이야기를 하는 내용들인 거고 뭐 다 해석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1년 이상 일을 하고 CLB 4.0 이상이고 그 high school 이상의 경력에 job offer를 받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사를 볼게요. 그 아까 그 사이트는 이제 immigration 사이트이고요. 그리고 지금 아예 글씨가 너무 작으니까 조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키웠나? CTV 뉴스인데 그 캐나다에서는 메이저 뉴스 중에 하나예요. New immigration pilot will offer permanent resident to migrate farm workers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farm worker로 그 immigration을 받는다라는 이야기고 오타와에서 A new 3 years immigration experiment, 그 이제 immigration 실험이에요. 그 일단 3년을 진행을 하는 모양이에요. 그 아까 그 CIC 사이트에서는 정확히 안 보였는데 뭐 발표를 하거나 할 때 이야기를 한 모양이에요. Thumb up은 그 엄지를 올리는 거죠. 엄지를 올리는 거는 from industry, thumb down from the migrant right group 이라는 곳이 있나 봐요. 거기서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industry 쪽에서는 좋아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Over the last years, industries such as meat cutting and processing and mushroom farming have relied on seasonal temporary position workers. 그 이제 seasonal로 그 외국인 노동자를 받았기 때문에 due to labor shortage even though the worker is not seasonal. 그러니까 worker가 seasonal이 아닌데 seasonal로 받았기 때문에 이제 labor shortage가 발생을 하는 모양이에요. 이 분야에서 몇 년 동안. 그 이제 opportunity를 준다라는 거죠. Permanent resident가 되는데 그 지금 현재는 only given limited term work permit만 주어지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기한이 한정이 되어 있는. 그래서 do not have a pathway to permanent resident. 그 이쪽으로 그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냥 그 seasonal agriculture로 뭐 일을 할 수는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영주권이 안 되면 뭐 지원을 할 의미가 사실상 없을 수가 있는 거죠. 예, 이거 앞전에 이어졌던 그 설명되었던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industry 업종에서는 이제 환영을 한다.
2.9 billion을 그 lost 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이제 job vacancies 때문에. 그러니까 구직자를 구할 수가 없어서 그 2.9 billion의 손해를 본다라는 거예요. 이쪽 분야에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6,500개의 일자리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엄청 많네요. <laughs> 엄청 많네요. 예, 생각보다는 엄청 많네요. 그 라이언 코에슬락이라는 이분이 vice president래요. Of the Canadian Mushroom Growers Associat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를 아무튼 여기 대표자인데 industry 쪽인 거예요. Mushroom industry 쪽. 그냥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요거를 그냥 드래그를 하고 search Google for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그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나 그걸 보면 For the last decade or more, 그 지난 10년 동안 mushroom growers and other farmers have fought for immigration access for our sector's farm workers employed in year-round jobs. 계속 그 1년 내내 일을 할 사람을 그 찾기가 좀 어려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근데 여기 but이 있고 크리스 람사루프 이 사람인데 Group Justice for Migrant Worker이라는 그 이런 이름의 Justice부터 요 Workers까지 이런 이름의 그룹의 그 대변인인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럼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나? We are dividing agricultural workers based on which industries are more deserving than others. 그러니까 이거 그룹을 나눈다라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나누냐라고 하면 그 몇몇 사람들은 이미 이쪽에서 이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죠. 그 이제 그런데 그 meat production이랑 mushroom plant에 사람이 더 몰릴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Than fruit or vegetable farm worker보다는. 그 이제 아무래도 그 과일이랑 야채 쪽은 그 seasonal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민자들이 이쪽으로 더 몰리지 않겠냐라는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를 한 거죠. 여기 보면은 또 좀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 a maximum of 2750 principal applicant라고 해요. 그 매년 2,700명의 2,750명의 지원자를 받고 거기에 가족 멤버들까지도 받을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아까 그 association인데 여기 members를 보면 이 mushroom 그 mushroom 협회예요. Mushroom 협회에 이제 각 지역의 이제 mushroom 공장들인 거죠. Mushroom 농장들, 공장들이 있고요. 온타리오 쪽에 굉장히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이름들이 있고 이제 고용주들이 되는 거죠. 고용주들. 그리고 Indeed에서도 보면 이제 mushroom이라고 그냥 쳤어요. Mushroom picker, 뭐 harvest 뭐 이런 이름으로 나오는데 뭐 14불, 뭐 17불, 19불, 이거 알버타네요. 온타리오도 있고 뭐 온타리오, 그 BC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Indeed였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누군가에게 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